예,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 미국 주식입니다. 2024년 2월 2일 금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전에는 이제 이 화면 자체를 상당히 이제 큰 화면을 썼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글씨가 너무 작다, 뭐 이런 의견들도 있고 해갖고 앞으로 이 요약 화면은 그냥 커뮤니티에만 올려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전체 화면을 좀 큰 화면으로 해갖고 앞으로 이제 이런 화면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잠시 전에 뭐 1분 요약 영상을 이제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뭐 한 1, 2분 내외 그 짧은 영상을 이제 함께 올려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변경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전에 보여드렸던 그 큰 화면은 그냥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는 이게 좀 간단하게 시황과 뭐 이걸 이제 간단하게 이제 뭐 주요 지수, 주요 종목 이런 동향 위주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월 2일 마감된 시황은 이날 이제 메타 플랫폼하고 이제 아마존이 급등하면서 다우, S&P 500, 나스닥 100이 이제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실시간 차트 화면인데요. 요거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일중 차트 화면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일간 차트입니다. 요거는. 그래서 뭐 일간 라인 차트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나스닥이 다시 이제 3대 지수 중에서 제일 상단에 위치해 있고, 이제 연간 상승률 기준이죠. 그 다음에 이제 S&P 500, 그 다음에 다우가 맨 밑에 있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고, 러셀 2000은 금년 중에 아직도 마이너스입니다. 이게. 이날도 뭐 러셀 2000은 마이너스로 끝났고요. 그러니까 중소형주는 이날도 뭐 아주 부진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결국 시장은 하여튼 대형주 위주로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날 이제 VIX 경우에는 뭐 소폭 하락에 그쳤단 말이에요. 지금 뭐 지수가 뭐 나스닥이 1.74나 올라가고 S&P 500도 이제 1.07%가 이제 상승을 했는데, 그래서 저거는 하여튼 시장은 계속 하여튼 경계심은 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위에는 이제 Magnificent Seven, 나스닥 시장에 상장된 이제 시가총액 상위 7개 종목. 시가총액이 뭐 상위 7개는 뭐 조금 그렇네요. 이게 아직까지는 뭐 상위 7개가 맞기는 한데요. 테슬라가 이제 시총 전체에서 보면 이제 시총 10위까지 다시 떨어졌고요. 상당히 하여튼 좀 부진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날 뭐 그 아마존이 이제 급등을 하면서 아마존하고 이제 구글이 이제 시총 순위가 이제 뒤바뀌었고요. 그리고 이제 구글하고 엔비디아가 이날 또 엄청 올랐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시총 차이가 뭐 한 300억 불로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시총 전체 1위가 마이크로소프트, 2위가 애플, 3위 아마존, 4위 구글, 5위 엔비디아, 6위가 메타 플랫폼, 그리고 이제 7위가 테슬라가 되겠는데요. 전날 이제 2월 1일까지만 하더라도 요 테라픽 10 주식이 연간 상승률이 약간 더 높았었거든요. 근데 이날 뭐 워낙 그 Magnificent Seven 중에서 이제 메타하고 이제 아마존, 그 다음에 뭐 엔비디아, 요런 게 이제 주식이 급등을 하면서 연간 상승률이 다시 또 역전이 됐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위측에 있는 거는 이제 Magnificent Seven 7개 주식. 그 밑에는 이 10개 종목을 다 포함시키기엔 너무 뭐 이게 차트가 너무 복잡해져 갖고 요 두 개의 종목은 뺐습니다. 여기서 총 8개 종목만 했고요. 여기서도 뭐 한두 종목은 좀 더 뺄 필요도 있어 보이는데요. 아유, 뭐 너무 복잡하네요, 이게. 그렇게 되겠고, 다음으로는 이날 이제 경제지표하고 이제 기업 실적이 어떻게 이제 주가에 반영됐나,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는 화면이고요. 경제지표는 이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는데요. 고용지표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금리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주는 지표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이날 그 개장 1시간 전에 발표된 그 비농업 취업자 수가 예상하기로는 이제 18만 7천 개를 예상을 했는데 35만 3천 개가 늘어났고요. 그래서 요거 지표가 발표될 때 이달 뭐 개장 전이기 때문에요. 지수 선물이 아주 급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나스닥도 뭐 강보합 정도까지 밀렸고, S&P는 뭐 마이너스까지 갔었는데요. 그런 이제 저게 이제 고용지표가 이제 너무 좋으면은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가 점점 이제 늦춰지는 그런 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제 급락을 하기도 했었는데, 결국은 뭐 이날 메타 플랫폼하고 이제 아마존 워낙 급등한 게 큰 영향을 준 거죠. 그래서 다시 이제 회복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이제 기업 실적은 이제 2월 1일 날 발표한 회사들이죠. 여기는 애플, 아마존, 메타 플랫폼 보면은 뭐 전부 다 실적이 예상치는 다 넘어섰습니다. 매출도 그렇고 EPS도 그렇고 그 전분기하고 비교해도 뭐 상당히 신장이 많이 됐었고요. 물론 이제 여기 4, 4분기 실적이니까 아무래도 뭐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죠. 연말이 이제 끼어 있으니까. 그런 영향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예상치를 다 상회를 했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애플은 마이너스로 끝났죠. 물론 이제 개장 전에는 마이너스 뭐 3%까지 갔다가 종가로는 이제 마이너스 0.54%니까 많이 회복이 되긴 했습니다만, 아마존, 메타 이쪽은 아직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상당히 분위기를 좋게 가져갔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계속 보여드렸던 그 요약 화면 중에서 일부분만 보여드리는 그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위에는 이제 상단에는 주로 이제 지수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는 이제 빅10, 시가총액 이제 빅10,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상승률 상위 종목, 요걸 이제 보여드리고, 뭐 하나가 더 있습니다만은 이쪽에 이제 거래량 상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하락률 상위 종목도 있는데, 그런 거는 그냥 커뮤니티에 올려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도 보면은 시총 상위 10개 종목 중에서 5개가 사상 최고가를 쳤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 플랫폼, 뭐 버크셔 해서웨이, 일라이 릴리, 5개. 그 상승률 상위 종목은 뭐 메타 플랫폼이 뭐 단연 1위로 부상을 했고요. 엔비디아도 상승률 9위에 랭크되는, 아마존도 4위. 하여튼 뭐 엄청났습니다, 이게. 이날 이제 대형주 중에서 이제 유일하게 그 테슬라하고 애플 두 종목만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종목별 등락으로 보면은 <clears throat> 다우 30은 13대 16이고 나스닥 100은 58대 41, 전체 188개 종목 중에서는 이제 108대 79.
그런 상황이 되니까요. 역시 좀 부진했다. 종목별 등락으로 보면 확실히 중소형주로 구성된 러셀 2000이 부진한 거를 이걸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대형주 위주로 상승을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뭐 상승장에서는 대형주가 훨씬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개별 종목 중에서 이제 뭐 특별한 종목은 뭐 크게 상승하는 종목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대세가 상승할 때는 하여튼 대형주로 가야 된다. 그거는 뭐 불가피한 것 같고요. 중소형주는 이제 대세 상승의 이제 막바지쯤에 이제 상승을 하는. 그래서 이제 작년 11월, 12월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10월까지 워낙 중소형주가 부진했기 때문에 11월, 12월 두 달 동안은 이제 중소형주도 상당히 이제 강세를 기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연간 상승률도 결국 이제 플러스로 돌렸고, 근데 연초에는 이렇게 상당히 부진합니다. 역시 뭐 하여튼 대형주가 좋기 때문에 어쨌든 뭐 주식 투자할 때도 역시 대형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개별 종목 중에서 뭐 그 종목 분석을 잘 해갖고 그걸 뭐 기가 막히게 뭐 초이스를 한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다면은 뭐 대형주 위주로 투자를 하는 게 맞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시장은 어쨌든 악재도 비켜가는 그런 이제 강세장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상승장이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다만 VIX에서 이제 보여주고 있듯이 언제든 조정 가능성은 있겠다. 그런 정도의 약간의 이제 경계심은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요런 이제 간단한 이제 화면을 통해서 미국 시장을 전달해 드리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체제를 완전히 바꿨으니까요. 그거에 따라서 앞으로 이제 좀 주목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